안녕하세요. 울산경제 ETV와 울산시 약사회가 만들어가는 알약TV의 울산 송정약국 유선영 약사입니다. 제가 있는 약국이 소아과 아래에 있는 약국이다 보니 엄마들이 아이들 상처랑 흉터 관리에 대해 굉장히 궁금해하세요. 오늘 제가 아이들 상처가 난 후 사용할 수 있는 흉터 연고와 흉터 관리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흉터 연고에 대해 이야기하기 앞서 흉터란 무엇일까요? 흉터는 상처가 아무는 과정에서 완벽하게 정상 피부로 돌아오지 못하고 피부 아래 진피층에서 콜라겐이 과증식하면서 피부 밖으로 튀어나오는 융기 형태가 생기는 것이 흉터입니다. 이런 흉터를 예방하고 치료해주기 위해서는 콜라겐이 과증식되지 않도록 해주면 됩니다. 흉터 연고는 크게 두 가지로 분류되고, 물리적인 성분으로 피부 안에 흡수되지 않는 실리콘 겔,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더마틱스 울트라가 있고요. 화학적인 성분으로 피부에 흡수되는 종류로 양파 추출물 성분이 들어있는 콘트라투벡스, 덱스판테놀 성분이 들어있는 노스카나겔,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실리콘 겔 타입 흉터 연고는 점착성 투명 창상 피복제라고 되어 있는데, 수분 손실을 막고 콜라겐 합성 기전을 정상화해서 흉터 부위가 정상적인 피부 환경이 되도록 만들어줘요. 또 흉터를 물리적으로 눌러주는 효과가 있어서 위로 튀어나오는 것을 막아 평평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 볼록 튀어나오는 켈로이드성 흉터에 가장 효과적이랍니다. 바를 때에는 막을 씌워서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얇게 펴발라주시면 되고, 사용은 하루 2번 정도 발라주시면 됩니다. 실리콘 겔 타입의 가장 큰 장점이 몸 안으로 어떤 약 성분이 흡수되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어린아이들부터 임산부, 수유부까지 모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국에 오는 아이들 흉터 치료제 개인적으로 1차적으로 추천드립니다. 피부에 흡수되는 성분이 든 흉터 치료제 중에 대표적인 콘트락투베스 제품이 있어요. 비슷한 제품으로는 스카베스, 벤트락스, 스카덤겔, 스카힐겔 등이 있고, 요 안에 들어있는 성분으로는 양파 추출물, 헤파린 나트륨, 알란토인 성분이 있습니다. 이 약이 어떻게 작용해서 흉터 예방을 해주는지 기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파 추출물 성분이 피부 밑에 진피층에서 콜라겐을 만드는 세포인 fibroblast를 억제해서 콜라겐 증식을 막아요. 그러면 과도한 콜라겐 생성이 억제되면서 피부가 위로 튀어나오지 않게 되어서 흉터가 생기지 않도록 하죠. 헤파린도 마찬가지로 fibroblast라는 콜라겐을 과증식하게 만드는 세포를 억제하고 또 피부 아래 염증을 억제해서 흉터를 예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알란토인이라는 성분은 피부 각질을 용해하는 작용을 해서 피부 안쪽으로 약물이 잘 흡수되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해요. 염증을 완화하고 콜라겐 증식을 막아서 흉터를 억제해주는 효과입니다. 이런 제품들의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면 약물이 피부 아래 진피층까지 충분히 흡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흡수될 때까지는 충분하게 마사지 하듯이 문질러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사용 기간은 짧게는 6개월에서 길게는 1년 정도 꾸준하게 발라주셔야 되고, 유소아에게 사용할 때는 부모님이 바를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임산부는 사용을 피해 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덱스판테놀, 헤파린 나트륨, 알란토인 성분이 들어있는 흉터 치료제 중에 대표적인 제품인 노스카나 겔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이 노스카나 겔이라는 제품은 혜리가 광고를 한 제품인데 다른 제품과는 달리 여드름 흉터 치료라는 적응증이 있어서 요즘 10대에서 30대 분들이 약국에서 정말 많이 찾는 제품 중 하나예요. 비슷한 제품으로는 벤트스카겔, 스카덤 클리어겔, 스카일 골드겔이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양파 추출물 성분인 콘트라투벡스 제품과 비교를 해보면 헤파린 나트륨이 콘트라투벡스에 비해서 10배 정도 더 들어가서 섬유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를 많이 높였습니다. 알란토인 함량도 콘트라투벡스에 비해서 5배 정도로 높여서 약물이 피부로 더 잘 흡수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특이한 점은 덱스판테놀 성분이 들어가 있다는 건데요. 이 덱스판테놀 성분이 항염 작용을 하기도 하고 또 피부 재생을 잘 시켜주어서 여드름처럼 패인 흉터 치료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여드름 흉터뿐만 아니라 수술 흉터, 켈로이드성 흉터에 모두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노스카나 겔은 임산부가 사용이 불가능하고 2세 이상의 아이들에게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니 2세 이상의 어린이들 흉터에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다른 흉터 치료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6개월에서 12개월 동안 꾸준하게 발라주셔야 되고 하루에 두세 번 정도 피부에 흡수될 수 있도록 충분하게 마사지 하듯이 발라주시면 됩니다.
콘트라투벡스나 노스카나 겔 성분 안에는 헤파린 나트륨 성분이 들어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헤파린 나트륨은 과민 반응을 일으켰거나 출혈 경향이 있는 저혈소판증이 있는 경우에는 사용을 금지해 주시고, 점막이나 화농성 감염 부위, 눈 주위에는 사용하지 않도록 하셔야 합니다. 네, 같이 사용해도 됩니다. 같이 사용할 경우에는 피부에 흡수되는 화학적 성분인 양파 추출물이나 덱스판테놀 성분 흉터 연고를 먼저 사용해서 충분하게 흡수시킨 뒤에 그 위에 실리콘 겔 연고로 덮어서 막을 씌워주시면 됩니다. 울퉁불퉁한 흉터는 물리적으로 눌러주는 실리콘 겔 흉터 치료제를 추천드리고, 색소 침착성 흉터에는 염증을 완화해주는 성분이 있는 양파 추출물 성분 연고를 추천드립니다. 여드름 흉터는 패인 흉터일 가능성이 높아서 피부 재생해주는 성분인 덱스판테놀이 들어있는 노스카나겔 같은 연고를 추천드리고, 제왕절개 수술 후에 흉터를 치료하셔야 할 때는 울퉁불퉁한 흉터이기 때문에 실리콘 겔 타입의 흉터 연고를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사실 국제 논문이나 임상시험이 가장 많고 치료 효과가 뛰어난 흉터 치료 연고는 실리콘 겔 타입이라서 가장 많이 추천드리는 건 안전하면서도 효과가 좋은 실리콘 겔 종류 흉터 연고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화장을 같이 할 때는 흉터 연고를 먼저 사용하고 흡수되거나 마른 뒤에 그 위에 자외선 차단제나 비비크림 등을 발라 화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꿰맨 경우라면 실밥을 풀고 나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 화상을 입었거나 상처가 생겼을 때는 아물고 나서 새살이 충분하게 차올랐을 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흉터를 조금 빨리 없애고 싶다는 욕심에 상처 치료 초기에 사용을 하면 피부 아래 진피층의 콜라겐 증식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로 상처가 덜 아문 채로 남을 수 있습니다. 흉터 치료는 6개월에서 12개월 장기 관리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하루 이틀 늦는다고 치료에 큰 영향을 주지는 않으니 충분히 상처가 아물고 새살도 차오르고 난 뒤에 흉터 연고 사용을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흉터 치료 시에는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게 보습을 잘 해주시는 게 너무 중요하고, 햇빛을 보면 피부 아래 염증이 심해지고 멜라닌 색소 물질을 많이 방출하게 되기 때문에 색소 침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외선 차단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모자를 쓰는 것도 좋고 밴드를 붙일 수 있으면 상처 부위를 가려주시고, 그렇지 않으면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주세요. 오늘 내용이 아이들 상처 흉터 관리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